오늘은 삼손 이야기 대서사시의 이제 마지막 머리카락의 비밀 삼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놈의 머리카락의 비밀 지겹다. 저도 처음에 삼손 이야기를 시작할 때 이렇게 길게 될 줄은 몰랐는데 마지막까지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삼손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셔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진심을 알 수가 없겠더라고요. 하나님의 그 마음은 삼손을 넘어서 이스라엘을 향하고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지금의 나에게, 이 땅의 교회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동일한 농도와 동일한 크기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번 사사기를 한번 크게 한번 보자고요. 사사기 한번 작은 곳에서만 얘기했는데 크게 한번 가보자고요. 사사기에는 총 대사사 여섯 명과 소사사 여섯 명이 등장합니다. 대사사는 누구냐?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 예, 들어본 이름들이 꽤 있죠? 꽤 있어요. 그럼 소사사는 누구냐? 사실 저도 이런 이름이 있었어 하는 이름들이 있어요. 삼갈, 돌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 이건 누구야? 여러분, 짧게는 한 절, 길게는 세 절 정도밖에 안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뭐 내용보다 그 양보다 중요한 것은 이 사사들이 많이 나오는 게 뭘 의미하냐는 거죠. 사사들은 각 세대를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옷니엘의 세대, 에훗의 세대, 기드온 입다의 세대, 그리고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삼손의 세대까지 여러 세대의 이야기가 나오는 게 사사기예요. 좀 특이한 책입니다. 근데 세대가 계속 바뀌는 동안 동일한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패턴이 반복되냐? 다섯 가지로 구분될 수 있는데, 범죄해요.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타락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오랫동안 참으시다가 징계하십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돌이켜야 되니까. 그러면 백성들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회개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세요. 그럼 그 다음에 다시 또 어떻게 한다? 범죄한다. <laughs> 다시 시작돼요. 이 패턴이 계속 반복돼요. 반복돼요. 참 안타까운 것은 시대가 지날수록 개선되는 게 아니라 악화됩니다. 악화돼. 예수님이 때가 악하니라 그러잖아요. 마지막 때가 갈수록 세상이 선해져요, 악해져요? 악해져요. 악해집니다. 사사기라는 책은 육신을 입은 인간이 그냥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이다. 사람들은 아무리 해도 어쩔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반복되는 세대를 통해서 보여줘요. 이 사이클을 벗어나야 되겠죠. 그런 마음이 우리한테 왜 없겠어요? 그게 신앙의 성숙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잘 안 되더라. 잘 안 되더라. 이 사이클은 우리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딱 들어와요. 어떨 때는 막힌 벽을 허물고 주를 향해서 막 성장하고 뜨겁고 막 전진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의 기억 한켠에도 어딘가에 그런 나의 모습이 있잖아요. 마치 그럴 때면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믿음이 좋은 것처럼 여겨지는데, 근데 어느 날 탁 또 벽에 가로막히는 거예요. 옛날 그 벽에, 때로는 더 큰 벽에. 그리고 발밑을 딱 보니까 나는 여전히 많이 걸어왔다 생각했는데 그냥 그 자리에 있어요. 저도 과거를 돌아보면 그냥 항상 그 언저리만 맴돌고 있는 나 자신에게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아, 또 이것 때문에 넘어져? 또 여기서 실패해? 또 여기서 주저앉아? 지난 이 주 동안 나눈 머리카락의 비밀 원, 투가 그런 내용이에요. 안 되는 나, 어쩔 수 없는 나. 그래서 듣기가 좀 힘들으실 수도 있어요. 안 되는 얘기를 계속하니까. 제가 예전에 부교역자 때 로마서 강해를 야심차게, 이 복음의 정수하면 로마서 아니겠습니까? 바울 신학의 정수. 로마서 강해를 시작했다가 한 주 만에 한 번 하고 접은 적이 있어요. 항의를 받고.
로마서는 바울이 쓴 복음의 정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은혜하면 로마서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로마서예요. 여러분 집에 가서 로마서 일 장과 이 장을 한번 대충 한번 봐보세요. 인간의 죄악이 일 장, 이 장에 거쳐서 아주 적나라하게 뭐 이렇게까지 적어 인간의 행위를 아주 적나라하게 적으면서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그 제가 일 장 설교하다가 항의를 당했어요. 하나님은 은혜 하나님인데 응, 그렇게 정죄하는 행위구원 같은 얘기를 하면 어떡하냐. 힘들게 멈췄습니다. 저희 오남광염교회에서 꼭 로마서를 다시 해보고 싶어요. 로마서는 초반에 왜 그렇게 무거운 주제를 다루고 넘어가냐면, 여러분 은혜가 뭐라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은혜는 그냥 내가 힘든데 오늘 위로받고 도전받고 그게 은혜가 아니라, 은혜의 시작은 나의 죄악과 무능함과 나의 가능성 없음에 좌절하는 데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안 될 때, 은혜가 공짜잖아요. 공짜. 내가 뭐가 되는데 뭐가 공짜예요. 내가 안 될 때 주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지가 은혜입니다. 은혜. 사사기를 이렇게 깊고 넓게 쭉 바라보고 있으면 그 성경 역사 전체를 볼 때 의문점을 떨쳐버릴 수 없어요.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안 포기하냐? 왜 안 포기하지? 왜 계속 그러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말을 하죠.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그런 말 잘하죠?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한 번 용서해도 두 번은 없어. 근데 우리 하나님은 사사기에서만 몇 번이요? 사사가 몇 명? 열두 명. 호구도 이런 호구가 없으신 거예요. 왜 호구가 되냐? 사랑하면 호구가 되더라. 사랑하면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이 호구가 되고, 예, 우리도 사랑하는 이에게 호구가 되잖아요. 우리 하나님 사랑하셔서 그런 선택들을 하시는 거예요. 성경 전체 역사가 그렇습니다. 참으시고 용서하시고 다시 기회 주시고. 성경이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표현하죠. 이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신부된 성도와 교회. 여러분, 부부가 화목하려면 누가 잘해야 됩니까?
남편입니까? 네? 그렇죠. 서로가 잘해야 돼요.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납하고 서로 진실하고 서로 헌신해야 부부가 잘 지낼 수 있어요. 한쪽만 하는 건 힘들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부부관계는 안 그렇더라. 우리는 맨날 땡판, 깽판치고, 우리는 맨날 배반하고, 우리는 맨날 돌아섰는데 하나님만 나를 끊임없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호세아에게 화가 나셔갖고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라. 고멜이거든요. 음란한 여인을 맞이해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이스라엘에게 예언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음란한 여인을 맞이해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그 음란한 여인이 누구를 상징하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이죠. 그 세 자녀 중 딸들이 있는데 이름들이 특이합니다. 로루하마, 로암미가 있어요. 로가 히브리어로 아니다, 아니야 라는 말이에요. 루하마는 뭐냐? 긍휼히 여긴다. 그 로가 붙으면 뭐예요? 긍휼이 없다. 너의 너를 긍휼히 여기지 않으리라. 암미는 백성이에요. 내 백성. 로가 붙으면 뭐예요? 니네 내 백성 아니야. 너네 내 백성 아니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고 우리의 삶을 보고 너무너무 화가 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마지막에 보면 또 로를 떼주십니다. 그래, 로를 떼서 다시 루하마가 되고 로를 떼서 다시 암미가 되리라. 찬양, 옛날 찬양 중에 왜 날 사랑하나라는 찬양이 있어요. 아십니까? 왜 날 사랑하나 모르세요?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이 말씀, 마지막 말씀을 일주일 동안 묵상하는데 정말 이 찬양이 너무 많이 생각나는 거예요. 왜? 왜 그럴까? 이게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있습니까? 뭐 선한 거 아름다운 게 있어요? 잠깐 삼손의 이야기로 다시 넘어가서, 삼손의 본문이니까, 삼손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실인의 유일한 남은 상징, 간당간당하게 남은 그나마 외적인 상징 머리카락마저도 사랑했던 이방 여인에게 내어줍니다. 세상에 다 내어줘요. 다.
머리가 밀린 삼손의 최후가 어떻냐? 같이 읽겠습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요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능력을 갖고 있었어요. 신앙의 능력, 믿음의 능력이 있는 거죠. 그 육체로 표현되는 거예요. 발현되고. 그런데 여호와의 영광이 그를 떠나니까 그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는 사사, 능력이 없는 성도, 능력이 없는 그리스도인들. 성도의 삶이 하나님을 벗어나면요, 능력을 상실합니다. 능력을 상실해갖고 세상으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가 전도하러 오늘 나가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렇게 떨어져 나간 사람들도 만날 수 있잖아요. 또 그렇게 믿음이 능력을 상실한 채 그냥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도 있죠. 세상으로 가면 세상에 행복을 주고 만족을 줍니까? 안 줘요. 안 줘요. 세상은 결코 우리에게 참된 행복과 만족을 주지 않아요. 유혹할 뿐이죠. 세상의 유혹에 빠져들어서 세상에 다 내어준 삼손이 어떤 꼴이 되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게 행한 악한 일들이 있는데 그의 눈을 빼버려요. 되게 아이러니한 게 삼손이 삶의 기준이 뭐였어요? 자기 눈이죠. 내 눈에 보기에 옳은 것이 옳은 거예요. 사사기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세상에 다 내어주니까 뭘 뽑혀요? 눈을 뽑혀요. 눈을 빼앗깁니다. 눈을 빼앗긴 게 영적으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 눈을 빼앗긴 게 뭘까? 요즘 여기 젊은 이들이, 이들이 있는데 결혼하려 하지 않고, 얼마 전에 저희 교회 청년인데 차를 태우고 가는데 막 미래 얘기 나오다가 저는 결혼은 안 할 거예요. 결혼은 못 하겠다. 아이도 힘들다. 뭐 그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우리는 우리나라에 있으니까 심각하게 안 보이는데 외국에서는 너무 놀라고 있어요. 전쟁이 나도 이런 상황은 안 된대요. 근데 지금 너무 심각한 상황이라 그러더라고요. 분석을 엄청 많이 내놓는데 어떤 분석가가 미디어나 에스엔에스 같은 게 너무 많은 영향을 끼친다. 거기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가정이 나오는 거예요. 그들이 사는 집, 그들이 차는 차, 그들이 사는 누리는 삶들, 그들이 자녀를 양육하면서 누리는 수준들, 그게 진짜 일반적이지 않거든요. 우리나라 젊은 세대 임금 평균이 그 엄청 높지 않습니다. 일반적이지 않은데 일반적인 것처럼 사람들의 눈을 다 빼앗으니까 애초에 문턱에서부터 좌절이 돼요. 싫어서가 아니라 그 깊숙한 저변에 희망이 없어요. 그냥 포기하자. 포기가 유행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세상의 눈을 빼앗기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세상의 눈을 빼앗기면 비참해져요. 비참해져요. 그리고 노줄로 묶어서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죠. 노예 삼는데 사람을 기계적 도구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세상의 목적이 뭐예요? 세상의 지배자들이 많은 사람들을 세상의 도구화시켜서 부품 삼는 거잖아요. 부품 삼는 거. 세상의 방식은 항상 그렇습니다. 사람들을, 노동자들을 부품화시키는 거. 뭐 교회라고 안 그러겠어요? 교회도 세상의 눈을 빼앗기면 사람이 도구로 보여요. 서로가 서로에게 도구가 됩니다. 나를 높여줄 도구. 저도 마찬가지죠. 이게 우리들의 한계죠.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 사람들인 것이에요. 삼손이 이제 마지막에 자기 목숨을 걸고 기도합니다. 자기 목숨을 걸고 뭐라 기도하냐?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한 번만 나에게 더 기회를 주사. 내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가 기둥을 무너뜨리는데 삼손이 살아생전 죽인 블레셋 사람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그곳에서 죽여요. 이스라엘을 구원해냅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보다 앞서서 이십이 절에 뭐 어떤 말이 있냐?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데 같이 읽을게요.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머리를 밀면 다시 자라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영적인 의미가 부여되어 있어요. 그가 이 상실했던 나실인의 거룩한 백성의 모습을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데 시점이 중요해요. 삼손이 부르짖기 전에, 삼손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짖기 전에, 뉘우치기 전에 누가 먼저 일하세요? 하나님이 먼저 일하시더라. 하나님이 그의 머리털을 다시 자라나게 하시더라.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한 하나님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잖아요. 내가 돌이키기도 전에, 내가 나의 꼴을 깨닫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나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사랑하사 일하시는 거예요. 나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때문에 우리의 모습이 때로는 로루아마, 로루아미처럼 돼도 하나님이 로를 떼주시죠. 긍휼히 여기시고 넌 다시 내 백성이지.
인간은 실패합니다. 성도도 실패해요. 실패해요. 그렇더라고요. 실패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은 안 실패하세요. 나는 실패하는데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은 안 실패하세요. 우리 그 금요일에 나눈 말씀인데, 베드로가 예수님이 물 위에 걸어 계시니까, 계서 계시니까 나도 그 물 위로 좀 가게 좀 해주세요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보라 했는데 베드로가 몇 걸음 가다가 풍랑을 보고 또 봐요. 그놈 자식이 또 보고 물에 빠집니다. 막 빠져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면서 붙잡아 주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믿음이 적다라는 말에 꽂히면 안 되죠. 믿음이 나는 강해지리라, 거기에 방점이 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은 뭐 믿음의 크기에 연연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적은 믿음으로도, 겨자씨만한 믿음으로도 뭘 옮겨요? 산을 옮길 수 있죠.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우리가 믿음이 커봤자 얼마나 크겠어요? 얼마나 큽니까? 저는 옛날에 그 선배 목사님들을 볼 때, 아직 그 신학할 때 그 전에도 목사님들을 볼 때, 와, 대단하다. 어떻게 막상 돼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그 동료로 만나는 목사님들은 또 다르더라고요. 지금 내가 믿음이 커 보여도 우리는 그냥 좀 있으면 또 물에 빠질 사람들이고 좀 있으면 <laughs> 머리가 밀릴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에요. 베드로는 물이 걷는 것을 성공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실패한 사람도 아니고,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께 건짐받은 사람이더라. 건짐받은 사람이더라. 이게 은혜죠. 그냥 우리가 오늘도 안 되는 삶을 사는데 예수님이 나를 또 건져주시더라. 그 제자들의 모습이 베드로와 더불어서 어땠어요? 물에 빠진 생쥐가 돼서 그냥 벌벌벌벌 떨고 있고 약하고 두려운 상황, 그 모습의 제자들을 예수님이 또 긍휼히 여기사 뭐를 보내주세요? 누구를? 보혜사 성령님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도로, 진짜 제자로, 강한 사람으로 세워주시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실패 안 하신다. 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물론 부르기 전부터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이미 일하고 계신 줄 믿으시고 담대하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그렇지 라고 다시 우리를 붙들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함께.